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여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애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오늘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까지를 함께 훈독을 합니다. 시편 삼십일 장 십구 절에서 훈독을 하겠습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시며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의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께서 쌓아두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예비한 여호와 이레 은혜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저, 여러분의 가정과 저 가정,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비밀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신 분인데 은혜를 많이 쌓아두었다는 겁니다. 크게 쌓아두신 은혜인데 예비된 은혜고 숨겨두신 은혜인데 드러나지 않고 특정한 사람들에게 쌓아놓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된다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와, 하나님께서 이 부족한 나를 위해서 비밀하게 숨겨두신 은혜가 이렇게 있구나. 나를 위해서 쌓아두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네. 이 은혜를 놓치지 말고 잘 간직하고 잘 사용하여 더 많은 은혜를 얻는 종이 되어야지, 그런 마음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다윗은 왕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할 적에 크게 쌓아두신 은혜, 한국말로 무궁무진한 은혜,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해당이 안 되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해당이 되는 은혜, 그래서 쌓아두셨는데 특정한 분들을 예비하신, 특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은혜가 있다는 거죠. 요즘 우리가 부르는 찬송 가운데 은혜라고 하는 찬송이 널리 울려 퍼집니다.
결혼식장에도 그 노래 하지요. 장례식장에도 하지요. 기업 예배도 하지요. 교계 행사로 하지요. 교회에서도 하지요. 은혜. 은혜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데, 이 과학 경제가 발달한 시대에 사람들은 아하, 내 실력으로 안 되고 내 노력으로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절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노래합니다. 하나님 은혜는 다양하고 유효적절해서 이제 그 은혜를 받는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혜택이 주어지고 문제가 사라지고 불가능이 가능하게 되고 불행이 행복하게 되고 전혀 생각지 못했던 하나님의 큰 솜씨를 경험하게 됩니다. 은혜가 제일입니다. 은혜를 사모하고 은혜를 받고 은혜를 누리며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누리는 은혜, 내가 받는 은혜, 또 책설 은혜가 많았지만 나만을 위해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여호와 이레 은혜가 있거든요. 이 은혜를 누구에게 주시냐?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다윗은 그렇게 말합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저는 이 말이 마음에 굉장히 와닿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쌓아두신 은혜. 이걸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을 두렵게 생각하지 않고 자유 분방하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기지 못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 그저 편안하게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쌓아둔 은혜가 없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존경하고 사랑하지만 두려움, 피어, 두려움의 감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쌓아두신 은혜가 있다는 거지요. 사람들도 친구나 또 부하나 사람들이 방자하게 굴면 줄 것도 안 줍니다. 그런데 겸손하게 잘 섬기고 예의를 갖추면 안 주려고 하던 것도 주는데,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큰 은혜를 주신다는 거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를 목회할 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목회를 해야지요. 교우들을 대할 적에 누구나 내가 하나님을 생각해서 조심스럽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긍정적인 안목으로 사랑으로 마음으로 품고 대해야지요.
우리가 교회 생활할 적에도 쉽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교회, 내가 섬길 교회, 내가 여기서 살고 내가 여기 뼈를 먹고 우리 자손들이 계속해서 섬길 교회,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생각하고 섬길 적에 언어가 달라지고 인간관이 달라지고 사명관이 달라지고 교회 생활에 임하는 자세가 달라질 것 같아요. 다윗은 왕이에요. 그래도 언제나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섬겨요. 그러니까 다윗을 위해서 예비되신 은혜가 너무 많아요. 사울은 같은 왕이지만 출발은 잘했어요. 근데 정치가 잘 되고 권력을 얻고 왕의 맛을 보고 멋을 알고 왕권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꺾임을 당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가진 것이 많고 굉장한 포지션에 올라갈지라도 하나님 앞에 더럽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면 우리를 위해 쌓으신 은혜가 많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를 두려워하는 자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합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면 참 놀라워요. 이삭이 청년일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너 아들 이삭을 내게 제물로 바쳐라. Fire offering, 불태워서 드리는 거거든요. 얼마나 상식과 맞지 않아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니 아들이 귀하고 사랑스럽지만 하나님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아들을 드려도 아들을 준다는 믿음을 가지고 모리아산으로 가요. 우리 생각에 어디서나 아들을 제물로 드리면 되는데 하나님은 정한 장소가 있어요. 모리아산에 가서 너 아들을 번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의 집에서 모리아산까지 삼 일 길이에요. 먼 길을 자며 걸어서 가요. 그까지 가서 제단을 쌓아요. 오늘 팬데믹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 텔레비전, 유튜브로 집에서 예배를 보는데 뭐 새벽에는 이런 건 좀 괜찮지만 주일 예배는 그러면 안 되거든요. 길이 멀든 가깝든 관계없이 하나님 전에 나와서 성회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공예배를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집에서 혼자 예배하는 건 무효입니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모리아산까지 가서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생각하면 내 불리한 조건을 극복하고 나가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모리아산으로 올라갈 때 아들 이삭에게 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번제할 나무도 있고 여기 불도 들고 가는데 제물은 없지 않습니까? 짐승이 없네요.
아브라함은 아들이 제물인 걸 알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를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실 것이다. 그래 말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것을 믿었는 것 같아요. 그래 믿었는데 없어요. 마지막 칼을 번쩍 들어 아들을 찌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급히 아브라함 불렀습니다. 아브라함, 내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 줄을 너 아들 이삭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는 줄 내가 이제 알았다. 내가 이제 네게 복 주겠다. 블레싱을 하셔요. 그때 수양이 수풀에 걸린 걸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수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인간적인 계산으로 절망이지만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생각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위한 쌓아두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가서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십삼 절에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그렇게 말하 사랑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 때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믿음으로 사랑하고 거룩한 신앙의 사람으로 사랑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위해서 큰 은혜를 쌓아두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되고 할 수 없는 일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생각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놀라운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쌓아두신 그 많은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제 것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두려움으로 주님 섬깁니다. 혹 방자하거나 나태하거나 방심하거나 자기 주관적인 우리 멋대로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엄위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존귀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시지만 강건한 왕이심을 깨달아 사랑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 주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위해 쌓으신 그 많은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교회 교우들, 가정, 개인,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